안녕하십니까.
한양여자대학교 호텔관광과 홍보부 한아름 식기부원 김지민,
임채원,
신현채입니다.
오늘은 2학기를 마치며 한아름 부원들의 느낀 점과 추천하는 활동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럼 이야기하러 가볼까요?
저는 학업과 동아리 활동을 병행하느라 바빴지만 배운 게 정말 많았어요. 특히 홍보부 활동을 하면서 실제 콘텐츠를 기획하고 계획했던 경험이 큰 보람으로 남았습니다.
맞아요. 벌써 2학기인 것이 아직은 실감나지 않는데요. 시간이 엄청 빨리 흘러간 것 같아 아쉬운 마음이 너무 큽니다. 대학교에 와서 다양한 동아리 활동과 여러 가지 공부들을 하다 보니 시간이 엄청 빨리 흘러가 버린 것 같아요.
저는 2학기를 보내며 외국어 공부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글로벌한 서비스 전문인이 되기 위해서 영어의 중요성이 큰 것 같아요.
저는 동아리 활동을 적극 추천합니다. 한아름 홍보부 활동하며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고 이벤트도 기획했는데요. 단순히 학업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경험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학교 생활을 하며 더욱 재밌게 만들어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 또한 학과 동아리는 꼭 하나씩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동아리로 인해 많은 스펙과 경험을 쌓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한아름만 할 수 있는 입시 홍보 활동 등 다양한 체험을 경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싱가포르 인턴십을 추천합니다. 겨울방학에 직접 현지에 방문하여 영어 실력뿐만 아니라 새로운 경험과 현지 문화 체험 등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 추천합니다. 저 또한 이번 겨울방학에 싱가포르에 방문하게 되어 설레는 마음이 가득합니다.
저는 여성 마라톤 대회에 참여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학우분들과 함께 뛰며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었던 뜻깊은 경험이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은 이번에 저희 유튜브에 업로드된 호텔 관광인의 밤 활동입니다. 호텔 관광인의 밤을 통해 교수님분들과 더욱더 많은 소통을 할 수 있었고 다양한 이벤트들 덕분에 더욱더 재미있는 축제가 되었기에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저는 싱가포르 인턴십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싱가포르 해외 취업반을 위한 첫 걸음인 것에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어디에서나 할 수 없는 특별한 활동이기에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오늘은 부원들과 함께 2학기를 마치며 느낀 점과 활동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입시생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한양여자대학교 호텔관광과 홍보부 한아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